그런데 정말 이 캐릭터 너무 깜찍하다. 근데 어떻게 선생님 타고나셨나 보다. 이렇게 구상회화를 잘 할 수 있는 캐릭터 잘 잡는.
어려서 만화 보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만화 속의 캐릭터들, 우리 때는 뭐 그림책이 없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림책 세대가 아니죠.
그죠?
어? 어려서 그림책을 읽고 자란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그림책이 없으면 뭐 대체물로서 또 이렇게 나는 만화책이나 뭐 만화책 아니고 뭐 어른들 책들도 그냥 두루두루 그림이 있는 어른 책이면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어려운 여건에서도 또 그냥 아이들은 또 자기 그 욕구를 충족하면서 사는 것 같더라고. 이제 그렇게 만화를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나한테 이제 그런 만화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그림 너무 잘 그리신다.
아이고, 칭찬, 칭찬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 왜냐면 아니 그림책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게 진짜 아까도 얘기했듯이 가운데를 잘라서 분할을 하면서 스토리가 또 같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어지면서, 아, 선생님 타고나신 그림책 작가셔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것을 회화로 그냥 이렇게 그림 한 장으로 봤을 때도 한쪽에 치우침 없이 완벽한 하나의 한 장면의 그림으로 딱 보이는 것들은 사실 보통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부분 그냥 아예 책에만 맞춰서 그림을 그린다던가.
음,
근데 원화를 봤을 때도 이렇게 그 분할되는 장면들을 의식하지 않게 만드는 구성.
음, 네, 네, 네,
이 5대 가족은 사실 저도 잘 모르는 책이거든요.
네.
이거는 몽골인가 어딘가요?
티베트, 티베트가 무대.
티베트?
내가 이 작품을 하기 위해서 한 보름 정도 취재를 갔어요.
응. 티베트 직접?
네.
와.
아직 티베트는 수도 라싸가 3600m 이상의 아주 고지대예요. 뭐 고산병 걸리는 지대죠.
네.
근데 자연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이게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들이다 보니까 그림도 굉장히 강렬하게 그리게 된 이유가 거기서 본 모습이 실제로 이래요. 그래서 그 대자연이 주는 뭐랄까, 그 치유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걸 좀 경험하게 됐어요.
그림책 작가들이 대부분 이렇게 취재로 그림책을 만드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게 이제 자료도 부족하고 또 내가 그만큼 그거를 충분히 이해했나 막 이런 자신감도 없고 그래서 잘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게 있긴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렇지만 어쨌든 이게 우리는 뭐 최대한 그 간접 자료든 뭐 직접 취재든 최대한 그 작가가 모든 걸 다 경험할 수는 없지만은 최대한 경험할 수 있는 최대치를 경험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작가의 내면이 풍부해져야지 이 그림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샘솟듯이 이렇게 물 흐르듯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어떤 주제가 정해지면은 최대한 그게 자료가 됐든 여행이 됐든 최대한 많이 섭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죠. 근데 그 과정이 사실 재밌어요. 내가 이렇게 어떤 작업의 압박이나 작업의 어떤 이런 스트레스가 아니라 그거 자체가 하나 여행이고 나의 경험이잖아요. 그리고 공부하는 게 나는 그런 건 재밌는 것 같아. 그렇게 공부하는 것들이 힘들지 않고, 힘들죠. <laughs> 힘든데 그냥 이게 그냥 재미려니 생각하는 거죠.
작가님이 직접 이 공간에 가서 보고 느낀 것들을 이렇게 담아낸 그림책.
네. 여행은 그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한 것들. 내가 일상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충격들, 어떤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고 와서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예전에 내가 아닌 게 되는 거죠. 뭔가 좀 더 멋진 느낌의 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누군 것 같아요?
담비?
담비. 네. 얘는?
얘는 늑대인가요?
늑대는 어떻게 울죠?
아!
<laughs> 아우!
<laughs>
<laughs> 아니, 어제 아픈 늑대.
늑대가 아니라.
근데 저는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세밀하게 그리고 또 이렇게 아주 복잡하게 구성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 있고 또 그렇게 그리는 게 재밌어 사실. 아마 내가 그게 힘들고 지겨운 거라면은 진작에 때려쳤을 거예요. 그래도 재밌는 구석이 있으니까 내가 그냥 그걸로 버티면서 어깨는 아프지만은 그냥 나가는 것 같아요.
난 그런 부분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육체적으로 힘들어지거나 그랬을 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놔버리면서 그림이 좀 헐거워지는 작가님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근데 그것들을 전혀 안 놓고 그냥 탄탄하게 더 탄탄하게.
아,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지? 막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저 아직 젊어요. <laughs>
<laughs> 맞아요. 아주 시퍼런 머리도 까마시고.
네, 좀 더 해야 돼.
<laughs> 앞으로 한 3, 40년 더 하시려면은 아직 청년이지.
네, 아니, 네, 네.
<laughs>
내가 그만두고 싶을 때까지 할 거예요.
뭔가 사회적으로 위기감도 들기도 하고 작가로서 내가 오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래도 선배님이나 이렇게 선배님 작가님들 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서 힘을 많이 얻곤 하거든요.
네. 나도 위기감이 30대부터 위기감이 있었어요. 근데 뭐 계속 40대 돼도 위기감 안 없어지고 뭐 50대, 60대 돼도 그놈의 위기감은 안 없어지더라고.
정말?
위기감이 그냥 인생인 것 같아.
그냥 그걸 인정하고 그냥 가는 수밖에 없어요. 위기감에 내가 너무 휘둘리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위기감은 언제나 오니까 뭐 신체 위기감, 정신의 위기감은 늘 시도 때도 없이 오는 그냥 어떤 감기와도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거는 한편으로는 그냥 내가 친구처럼 데리고 다니면은 조금 덜 괴롭죠. 걔 위기감에 막 짓눌리면 내가 자다가 숨도 못 쉬잖아. 근데 여기선 좀 벗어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작가님들이 그런 비슷한 위기감 겪으셨구나.
네, 네.
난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어요.
<laughs>
나도 위기감 많아요. 나도 위기감 부자야, 나.
아니, 선생님같이 인기 대작가가 무슨, 대거장 작가가 무슨 위기감이야.
<laughs>
<laughs> 저 같은 작가님이나.
위기감 덩어리야, 나도. <laughs> 이제 이게 한 장 한 장 그림책의 출발이 된 그림이에요. 97년도에 그려져서 작년에 이제 출간이 됐으니까 이게 25년 만에 출간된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이거 이제 뭐죠? 이거 전시회도 하고 또 이거 그림책으로도 발전시키는 프로젝트였는데, 이제 여러 명이 이제 같이 전시하고 그러는 거였는데, 나하고 홍성찬 선생님만 포스터를 그렸어.
아, 홍성찬 선생님.
<laughs> 네, 그래서 네, 우리들의 그
시조, 조상, 시조새.
시조 할아버지가 홍성찬 선생님이잖아요.
<laughs> 예.
단군 할아버지.
예.
근데 이제 두 장만 완성이 돼갖고 어떻게 그림책은커녕 전시회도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난 너무 속상한 거야. 아니, 난 이거 꼬박 한 달을 그렸거든요.
아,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그림이 다행히 그 당시에 포스터로는 나왔어. 그래서 이제 도서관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알려진 그림인데, 그러면 뭐해? 나는 최종 목표가 그림책이었는데 그림책으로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뭐 나도 또 내 한계로 인해서 더 추진하지 못한 것도 있었죠. 어쨌든 그런 시대의 뭐 한계라고 그럴까? 뭐 이것 때문에 그림책으로 못 만들다가 이제 작년에서야 이렇게 사계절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주제를 받아들여서 네 맘대로 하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내 맘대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그림책이라는 그림책이 25년 만에 출간이 됐다는 게 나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아.
이 그림은 이번 전시의 주제가 이야기는 가라 하고 그림은 멈추라 한다라는 주제인데, 여기는 이제 거의 이제 우리나라의 옛 이야기들, 해와달이된오누이, 뭐 홍길동, 선녀와 나무꾼, 심청, 뭐 여우누이, 다 우리나라 사람들이면 다 아는 옛 이야기들이죠.
예. 여우누이.
근데 이야기를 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소리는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는 계속 흥미진진한 어떤 이야기를 따라서 앞으로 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이야기를 들을 때 그 다음은 어떻게 됐는데, 그 다음은 어떻게 됐는데 이렇게 궁금해 하잖아요. 그 이야기는 계속 앞으로 가려 하고 그림은 우리가 멋진 풍경을 만나면 어떻게 하죠? 가다가 멈추는 거야.
그죠.
멈춰서 그 아름다운 멋진 풍경을 보면서 그 풍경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상반된 이야기와 그림이라는 그 상반된 세계가 어디에 뭉쳐있나요? 그림책이라는 세계에 뭉쳐 있어요. 그래서 그림책은 정말 이렇게 이것이 이렇게 화학적으로 서로 상반된 성향을 갖고 있는 이야기, 그림, 거기에 이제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이렇게 화학적으로 결합된 게 그림책의 세계인데, 그래서 나는 아이들이 이제 나는 이제 이게 화가로서의 정체성이 더 강하다 보니까 내가 그린 그림을 빨리 넘기는 게 싫더라고. 그래서 이야기에 흥미로운 걸 따라서 자꾸 이렇게 빨리 그냥 애써서 그린 그림을, <laughs> 그리고 멋진 그림을 그렇게 빨리 몇 초 만에 보면 안 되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한 장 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발 이제 그 책장을 넘기지 말고 그 책을 좀 오래 좀 한 장면에 그림 속으로 풍덩 빠져 들어가라 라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었어요.
글만 획 넘기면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한 장면 안에 수많은 이야기들을 길게 연결한 게 아니라 이게 똘똘똘똘 뭉쳐갖고 이렇게 압축을 시켜놨어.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오랫동안 머물 수 있게 작전을 쓴 거지. 그래서 이야기는 가라 하고 그림은 멈춰서 그림 속으로 풍덩 빠져 들어가라라는 <laughs> 그런 생각으로 이 그림을 그렸어요.
정말 시대가 지나고 유행이 아무리 지나도 우리들이 이어온 이 전래 이야기들은 정말 끝도 없이 살아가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어른이 옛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해 주잖아요. 이 아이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다시 또 이야기꾼이 돼요. 이제 아이들이 자라서 또 자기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들려주죠. 여기 이 둥근 원은 우리의 어떤 마당이기도 하고요. 이야기 마당이에요. 그래서 이 이야기 마당에서 이 수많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당은 다시 비워져야 돼요. 왜냐하면 새로운 이야기들이 채워져야 되니까.
정말 이 작품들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를 해도 정말 그냥 전 국민이 다 봐야 되는 전시예요.
<laughs> 네, 전 국민이.
정말 너무나 아니 이렇게 알차고 이렇게 이런 파노라마를 가진 작가가 사실은 선배님 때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고 이런 전시를 볼 수 있는 게 전 국민이 다 봐야 돼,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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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한 권의 그림책을 그리게 되면은 몇 권의 이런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그 스케치, 아이디어 스케치들 내지는 그 단상들을 이렇게 글을 적거나 하는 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나를 풀어내기의 방식이죠. 이게 그림 작가가 준비되어 있어 갖고 그림 하다 보면 저절로 술술 풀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막히기도 하고 내 생각이 뭔지도 잘 모르고 그 아주 희미한 단서를 하나를 가지고 어떤 그걸 풀어내서 이제 구체적인 그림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결코 만만하지 않은 거죠. 그야말로 무에서 유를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림책의 이 뒷과정은 그림책의 매끄럽고 부드러운 겉모습에 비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거칠기도 하죠.
동화 일러스트레이션은 거의 안 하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요, 나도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했어요. 안 해본 일 없이 다 했어요, 나도.
아, 정말?
네.
그래서 우리 윗세대 선배님 그림책 작가님들은 동화 삽화 같은 경우는 안 했다.
아니요. 동화 삽화도 하고, 많은 일들을 했어요. <laughs>
학습지 이런 것도 하셨나?
학습지도 하고, 노가다도 하고, <laughs> 자동차 세차도 하고, 먹고 살려고.
<laughs> 아, 정말? 어떤 노가다를?
나는 동화책의 삽화도 되게 멋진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삽화 하면 이렇게 부수적인 또는 이렇게 지역적으로 많이 이렇게 인식도 하지만은, 삽화라는 영역이야말로 굉장히 글 작가와 또 다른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어쨌든 처우나 여러 가지 작업 여건이나 이런 것이 열악하기 때문에 이 삽화 부분들이 이렇게 좀 폄하되어 있지만은, 저는 이 삽화가 되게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네.
내 단골 칼국수집이 김관의 칼국수집인데, 거기서 이제 유리창에서 이렇게 보면 그 건너편에 우주공업사라는 자동차 카센터가 보여요.
네.
그래서 나는 저런 좀 소박하고 이렇게 그런 풍경들을 좋아하는데, 이 그림을 이렇게 이제 한 10분 정도 칼국수 기다리는 동안 그 그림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재밌어서 그냥 걸어놨더니 아는 사람이 와서 이제 이 그림을 딱 보더니 이 우주공업사가 자기 거래처래. 그래서 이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우주공업사 사장님한테 카톡으로 보냈더니 그 다음날 화분이 왔어. 그래갖고 아, 이렇게 지역에서 전시를 하면은 지역 사람들이 자기 또 환호를 해주는구나. 아주 아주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
자기가 살고 있는 마을을 어떤 화가가 그려준다면 기분이 좋겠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림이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비록 아주 그냥 거칠게 그린 그림이어도 사람들은 그 의미들을 읽고 즐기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만약에 내가 그린 그림이면 어땠을까요? 더 의미가 있고 더 소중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림이라는 게 직업적인 예술가, 직업적인 화가만 그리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림을 그리는 삶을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얘는 요번에 전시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린 작품이에요.
캔버스화인데요?
캔버스. 나는 내 그림의 주요한 그 모티브, 뭐라죠? 그 키워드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행렬. 나는 행렬을 좋아해요.
행렬.
행렬. 줄지어 서서 어디론가 가는 게 너무 신나는 상상이 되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도깨비 행렬도를 그렸죠. 이제 전시를 다 봤어. 그리고 그림책도 다 봤어. 그래서 이제 아이는 책장을 덮고 거기서는 그림책을 보면서 약간의 즐거움과 재미도 얻고 약간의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 호랑이의 이름은 용기야. 그래서 용기라는 이름의 호랑이와 함께 세상 밖으로 나와서 이제 얘는 또 자기의 삶을 살아야 돼요. 밥도 먹고 친구랑 놀고 학교에도 가고 하면서 자기의 또 이제 책은 그만 봐야죠. 밖에 나와서 자기 인생을 또 씩씩하게 살아야 돼요. 마지막에 그 용기라는 이름의 호랑이 친구와 함께 세상 밖으로. 저의 작은 선물 받아주세요. <laughs>
감사해요. 우와, 저 어떡하죠? 이 감격.